안녕하세요. 운동타임즈입니다. 오늘은 가로절개나 세로절개 숨은주머니 만들고 깔끔하게 상침까지 하는 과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개에 숨은주머니 만들기 위해 재단하실 땐 숨은주머니 들어갈 부위를 절개해서 위아래 따로따로 재단을 해주시고 주머니, 손등감, 손바닥감 2장 이렇게 해서 한쪽 구성이고요. 반대쪽 마찬가지로 좌우 대칭으로 해서 상하 먼저 몸판 재단해 주시고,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손등감, 손바닥감 주머니 따로 재단을 해주시고요. 저처럼 원단에 무늬가 있는 경우에 절개 부위를 재봉한 후에도 무늬를 맞춰주시면 좀 더 깔끔해 보이는데, 재단하실 때 잠깐 팁을 드리자면 주머니가 들어갈 절개선 아래쪽 부분부터 이제 재단을 해줄 건데, 절개 완성선에서 1cm 시접 준 상태, 그리고 옆쪽도 아래쪽도 다 시접은 준 상태예요. 준 상태로 해서 자, 옆선은 임시로 표시를 해놔주세요. 어느 쪽인지 시접 준 위치가 어딘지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절개 완성선에서 1cm 시접 준 부분 그대로 자로 그 시접 준 부분 표시해 주세요. 자, 대고 수용성 펜이나 초크로 표시해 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요 아래쪽 부분, 하단 부분만 먼저 재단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재단을 해주시면 자, 요렇게 재단 아래쪽 부분부터 재단해 주시고 난 다음에 처음 하단에 시접준 부분, 그 부분에서 2cm 아래로, 2cm 아래로 다시 초크로 표시를 해놔주세요. 표시해놔 주시고, 요 2cm 아래 되는 부분에 이 이제 절개 상단 부분, 이제 완성선에서 절개 완성선에서 1cm 시접준 부분, 그 부분을 맞춰주시는 거예요. 자, 옆선 그대로 아까 위치 맞춰서 맞춰주시고요. 여기 양쪽 맞춰주시고, 그리고 2cm 아래 내려온 부분에 요 절개 완성선에 1cm 시접준 부분, 그 부분을 맞춰서 그대로 위쪽도 재단을 해주시면 이렇게 지금 재단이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재단을 해 놓으시고 난 다음에 나중에 요 절개 부위를 그대로 이렇게 박음질 해주시면 무늬가 이렇게 맞아지는 거예요. 몸판 절개선에 주머니 완성선 위치 임시로 표시해 놨고요. 주머니감 같은 경우에는 몸판과 같은 원단을 쓰되 이 솜에 부착돼 있어서 좀 도톰해질 것 같아 갖고 이 상침돼 있는 부분 실밥 다 뜯어내고 그 다음에 솜도 다 뜯어내서 이제 조금 얇게 지금 준비를 해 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몸판 이제 겉면과 주머니, 손등감, 손바닥감 모두 겉과 겉이 마주보게 포개 놓은 상태로 주머니 완성선 위치에 맞춰서 임시로 시침핀 고정해 줄게요.
이렇게 완성선에 맞춰서 지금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위아래 모두. 지금 가로 절개의 경우로 해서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지금 디자인이 세로 절개로 이제 옆주머니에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숨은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과정은 같아요. 그러니까 손등감, 손바닥감이 지금 이런 식으로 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이런 식의 주머니는 이런 식으로 이제 상의에 이렇게 들어가는 숨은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절개에 더 들어가는 숨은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감이 거의 보통 이렇게 생겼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손등감이 이렇게 위치, 절개한 위치에 이렇게, 손바닥감도 절개한 위치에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요. 지금 이렇게 해서 위치만 살짝 이렇게 지금 돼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돼 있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과정은 같으니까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머니 손등감, 손바닥감 임시 고정해 놓은 위치에 맞춰서 완성선까지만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먼저 손바닥감부터 완성선만 주머니 입구 부분 박음질 해주시고, 자, 손등감도 마찬가지 완성선까지만. 손바닥감은 입구 부분 박음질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겉감 쪽으로 주머니감을 펼쳐놓은 상태에서 이 양쪽 완성선 부분을 일단 임시로 알아보기 편하게만 표시만 해주세요. 완성선이 어디였는지. 자, 이렇게 양쪽 모두 표시를 해주시고요. 표시해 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시접 있고 손바닥감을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 부분만 살짝 한 2mm 정도 두께로 이제 상침 한번 해줄게요. 박음 고정. 이것도 완성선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손바닥감. 자, 이렇게 해서 손바닥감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로 해서 완성선까지만 지금 2mm 두께로 폭으로 해서 상침을 해줬고요. 이 상태에서 방금 박음질했던 하단 쪽 부분 있죠? 지금 원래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거잖아요.
요렇게 주머니 겉감끼리 요 안쪽으로 이렇게 두시고 요 상태에서 위쪽 부분을 이렇게 포개주세요. 아래쪽으로 겉감 쪽. 그러니까 주머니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나온 상태로 두시고 먼저 이 옆쪽 몸판 부분부터 주머니 완성선까지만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그러니까 주머니 입구 부분은 빼놓으시고 이 완성선까지만 옆쪽, 앞쪽 모두 고정해 주시면 돼요. 주머니 입구 여기 완성선까지 박음질 해주시고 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주머니 입구 완성선에 이어서 이렇게. 그러면 펼쳤을 때 자, 이런 모양으로 일단 완성이 됐어요. 지금 절개 부분 이어줬고요. 주머니 입구 부분 빼고 지금 완성이 되어 있고, 이제 주머니 이제 손등감과 손바닥감을 이제 옆선 이어줄 거예요. 이어주기 전에 이제 상침부터 먼저 해줄 거예요. 절개에 숨은주머니 손등감 상침하실 때에는 안쪽에 이제 시접들을 가름솔로 놔둬주세요. 위쪽 따로 놔두시고요. 자, 아래쪽 손등감 따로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가름솔 한 상태로 두시고 이제 겉감 쪽으로 다시 돌려서 이제 손등감만 따로 상침을 먼저 해줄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두시고 폭은 원하시는 폭으로 하시면 돼요. 저는 0.5 정도 폭으로 상침을 할 거예요. 지금 안쪽은 가름솔로 놔둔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절개의 숨은주머니 손등감까지 이제 상침을 다 해놨고요. 이제 안감 쪽으로 다시 돌려서 이제 가름솔했던 부분들 이제 주머니 손등감, 손바닥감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다시 이렇게 포개주시고, 포개놓은 상태로 해서 이제 주머니 테두리 부분만 박음질하면 이제 끝이에요. 이제 박음질하기 편한 쪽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이제 끝부분만 위치 임시 고정해서 맞춰줄게요. 시침핀으로.
자, 이제 테두리 박음질 해줄 건데, 테두리 박음질 해주실 때 이 위쪽, 양쪽 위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박음질 하실 때 우리 절개에서 이어줬던 이 완성선 부분에 너무 바깥쪽으로 가면은 겉감 쪽으로 봤을 때 씹히는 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바짝 하시긴 하시되 이 절개 박음질했던 선에 넘어가지는 않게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대신 조금 덜해도 상관은 없어요. 차라리 어차피. 그래서 시접을 살짝 위쪽으로 올려놓고, 자, 위쪽까지. 자, 이렇게 해서 테두리까지 박음 고정이 끝났어요. 그러면 자, 이제 겉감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숨김 주머니에 상침까지 해서 완성을 해놨어요. 절개에 있는 숨김 주머니에 상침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